이번에 알아볼 것은 테슬라와 엔비디아 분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기존의 테슬라와 엔비디아 주가는 같이 움직였습니다. 오 퍼센트 상승하면 테슬라 오 퍼센트, 엔비디아 오 퍼센트 내외에서 상승하였습니다. 그렇지만 최근 에이아이 수혜주로 엔비디아가 삼백 불을 돌파하였고 현재 테슬라는 백팔십 불입니다. 이 격차는 벌어지고 있지만 결국 테슬라는 엔비디아를 넘어설 겁니다. 현재 피이 확인해 보시면 피이가 삼, 테슬라 피이 삼십칠, 엔비디아는 오십이입니다. 피이가 낮을수록 좋은 겁니다. 그리고 성장률은 테슬라가 이십칠 퍼센트, 엔비디아가 이십오 퍼센트입니다. 연간 성장률입니다. 연간 성장률도 테슬라 이십칠 퍼센트로 앞서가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주가는 테슬라가 지금 엔비디아보다 반값 이하로 떨어져 있는 상태입니다. 테슬라가 조만간 삼백 불을 넘어서야 엔비디아보다 비슷하게 갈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테슬라 주가 삼백 불이 넘었을 때까지 결코 파시면 안 됩니다. 결코 엔비디아보다 테슬라가 나쁠 게 하나도 없습니다. 테슬라는 엔비디아와 사업 영역도 넓고 추구하는 바도 훨씬 크기 때문에 엔비디아 주가에 못해도 두 배 이상 가야 테슬라 적정 주가입니다. 앞으로 테슬라 주가가 엔비디아 넘었을 때까지 한번 지켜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